칼질을 한다고 했잖아요. 음식 쪽에.
네,
그럼 체력이 강해야 돼. 그 옆에 친구랑 틀리잖아.
네,
손을 보여줘봐. 본인 손하고 틀리잖아. 여기 가까이. 가까이.
네, 네.
봐봐요. 여기는 봐봐요. 요런 선, 이게 손 3대 선이거든요. 생명선, 지능선, 감정선인데, 여기 옆에 친구는 이렇게 약하잖아. 희마리가 없잖아. 그죠? 선 자체도 약하고. 그럼 이런 사람은, 맏이 장녀 역할을 하기도 쉽지가 않아. 그렇잖아. 내가 맏이 장녀라 하더라도 내가 그러니까 이 집안을 이끌고 가는 그런 것보다도 그런 힘이 좀 약하다 봐야지. 그러니까 좀 강하지가 못해. 그러면 이런 사람은 체력, 몸 쓰는 걸 못해. 예, 그렇다면은 여기, 예, 친구는, 이런 것들이 확실하잖아. 여기가 이렇게 확실하게 딱 있잖아. 선이 틀리잖아, 옆에 친구랑. 그러니까 주도적으로 가야 되고, 그리고 본인이 맏이 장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거고. 몇째예요?
막내.
막내들도 본인이 그냥 갈고 가려고 해. 그냥 무시하고 가는 거야.
<laughs>
그 남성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 봐야 돼. 그렇잖아. 어?
살짝, 살짝.
어? 그쵸?
네, 있어요.
그런 게 있잖아. 근데 부모님께 도움받을 게 조금 약한 거고, 부모 형제에 도움받을 게 약하다.
어, 어,
지금 보니까 그러네. 그래도 이 체력이 되게 단단해. 좋아요. 생명선이 쫙 잘 나가고, 그리고, 예, 여기 지능선, 외부에서 도와주는 게 좀 많이 있다. 여기는 외부에서 딱 이렇게 가는 게 있고, 운명선도 쫙 좋고, 재물선이 이렇게 딱 있어야 돼요. 근데 굉장히 가늘게 있잖아. 재물선이 이게 있는데, 이게 사실 방해하는 선이 있으면 안 되거든. 근데 본인은 좀 방해하는 선이 있기 때문에 요게 끊는 선 이런 것들.
있어요.
근데 재물선이 이겨야 돼. 재물선은 이겼어.
어,
이겨서 괜찮아. 근데 돈이 만들어지는 거 이게 말년에 이제 돈이 이제 잘 모아지고 그래야 되는데, 이거 괜찮아요. 근데 요것도 좀 살짝 장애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모아질 수가 있는 성향이 있는 거고, 그럼 결혼은 그럼 언제쯤, 결혼 그래도 좀 늦게 할 수 있겠다. 30살 넘어서. 그럼 31살, 3살, 뭐 요때쯤 할 수 있겠다. 요때쯤 할 수 있고, 결혼선이 있으니까. 근데 여기 친구는 아까 그 결혼선도 선이 조금 약했어. 그러니까 아주 그렇게 결혼해야 대한 의지가 조금 약하다 봐야 돼. 그렇잖아. 그러니까. 그렇다면은 우리 여기는 이제 오른손도 보면은 이렇게 생명선이 쭉 가 있잖아. 근데 나중에 터전이 넓어져. 나의 땅 터전이. 그 나중에 이제 40살 이후로 여기가 이제 나이대로 보면은 50대 후반, 그때 이후로 이제 집, 부동산 이런 것들이 갖고 있을 수 있다. 볼 수가 있는 거지. 여기 보면은 이제 지능선도 이렇게 쭉 가네. 그러면은 이제 예술적인 그런 성향도 조금 있기는 해요. 본인이. 그런 성향도 좀 있고, 그리고 또 감정선, 감정에 의해서 좀 흔들리는 게 있고, 본인이 이제 누가 밑에 못 있거나 그런 성향이 있네. 그쵸?
그렇잖아.
자, 예.
너 밑에 못 있잖아. 이게 그 감정선이 좀 그러네. 그리고 명예를 조금 많이 지향하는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거고, 책임감은 그래도 강해. 그리고 재물선 이렇게 쫙 있어요. 아직은 그래도 이렇게 방해하는 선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왼손에 비해서는 그래도 오른손이 좀 방해하는 선이 조금 약하고, 한 가지에 만족하지 못하고, 재물처가 하나, 두 개, 두 개가 생기거나 그럴 수도 있어. 그래서 여기가 하나, 두 개가 딱 있네. 사업선이 있어. 사업선이 여기 딱 올라가잖아. 이게 여기 딱 있거든. 이게 더 굳어지거나 진해지거나 그러면 사업의 운이 더 좋다 봐야지. 근데 이제 살짝 목 어깨 허리 디스크 살짝 조금 주의하시고, 살짝 결리거나 그럴 수가 있고, 예, 결혼 좀 늦게 할 수 있겠네. 좋아요. 이게 결혼성이 또 너무 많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고, 딱 사실 하나가 딱 이렇게 굵게 있는 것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괜찮아. 좋아. 알았죠? 목 어깨 허리 디스크 이런 거 조금 주의.
네.
알았죠?
네.